가을의 풍미를 담은 신선한 고품질 국내산재료. 상큼한 멸 경북 추희자두를 드디어 받아보았습니다. 2kg 박스에 약 22화 정도가 들어있는데 크기가 꽤 큰 편이에요. 경북 지역에서 자란 만큼 신선함이 남다르답니다. 이 자두는 생과 가공 방식으로 육즙이 풍부하고 달콤하면서도 적당히 상큼해 정말 맛있어요. 특히 씨가 잘 빠져서 먹기 편하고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건강에도 좋답니다. 보관 방법도 간단해 습기를 피해서 건조한 곳에 두면 되고요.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제철 과일이라 지금 꼭 드셔보세요. 서해안 생물 가을꽃게 3kg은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배송된 꽃게는 대부분 죽어 있었고 심지어 썩은 냄새까지 나더라고요. 톱밥 포장으로 신선하게 올 것이라 기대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른 리뷰에서도 보셨겠지만 저처럼 실망한 분들이 많으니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품질이 매우 떨어져서 앞으로는 다른 마트에서 구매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가까운 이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낫겠어요. 국내산 홍감자 1kg을 구매해보았습니다. 제조 일자는 2024년 9월 10일로 신선한 상태를 자랑합니다. 감자의 사이즈는 중간 정도로 손질 상태도 일반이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홍감자는 색깔이 예쁘고 노란 속살이 매력적이에요. 일반 감자보다 포슬포슬한 식감이 좋습니다. 삶거나 쪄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또한 영양가가 높아서 간식으로도 좋답니다. 싱싱함도 뛰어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주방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다만 크기가 작아 썰어서 요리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